안녕하세요. 벤츠 공식딜러 임성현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SL43 AMG 차량입니다. SL43 AMG가 출시하면서 정말 합리적인 가격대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외관은 딱 봐도 63과 큰 차이가 없어서 매우 인기가 많은 차량입니다. 2000cc에 421마력이라는 말도 안 되는 힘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전면부를 봐도 정말 멋진 포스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AMG 차량답게 세로 그릴이 들어가 있고요. 전면부 봤을 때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SL43 AMG 후면부 모습입니다. 후면부 모습도 정말 독보적인 디자인을 갖고 있어서 멋진 디자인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SL43 AMG 차량은 soft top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전동 트렁크 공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럭셔리 오픈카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시트 모습입니다. 확실히 앉았을 때 고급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럭셔리한 인테리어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2열 시트도 준비되어 있어서 간단하게 짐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SL43 AMG 시동 소리도 들려드리겠습니다. AMG 차량답게 우렁찬 배기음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neck scarf 버튼, walk-in 시트가 위치하고 있고요. 오디오는 부메스터 오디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운전석에 앉았을 때도 이렇게 AMG steering wheel이 들어가 있어서 뛰어난 그립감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왼쪽에는 driving assist package 컨트롤러, 오른쪽에는 MBUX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AMG 차량답게 이렇게 퀵 버튼이 위치하고 있어서 즉시 조작이 가능한 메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스포츠 플러스 모드, 스포츠 모드, comfort 모드, individual 모드, ICE 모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럭셔리 차량답게 마사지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장거리 운행 시 정말 편안한 운행이 가능합니다. Ambient light도 64가지 색상을 지원하고 있어서 뛰어난 감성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AMG 차량답게 AMG 퍼포먼스 탭에 들어가시면은 실시간으로 차량 주행 데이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AMG 전용 IWC 시계가 들어가 있습니다. 탑 닫을 때는 이 버튼을 눌러서 탑을 닫을 수가 있습니다.
탑을 닫았을 때는 되게 조용한 실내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탑에 따라서 햇빛 각도를 위해서 이렇게 모니터의 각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SL43 AMG 차량은 이번 달에 정말 많은 프로모션 진행 중에 있으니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